여기인데? 여긴데? 아! 똑! 똑! 하이. 자, 안녕하십니까, 주키니입니다. 자, 이번에 삼십삼 점 일 대규모 패치 사녹 맵 파괴 기능 추가 및 뭐 잡다한 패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녹의 맵 파괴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. 곳곳에 있는 집들과 뭐 구조물들이 파괴가 가능하다고 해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지역이 좀 바뀌었네요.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어 잡다한 지역들이 조금 살짝 바뀐 것 같습니다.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될까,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아니고 어, 현 상태를 유지하되 약간 조금 살짝 바뀌었다. 논이 좀 바뀌었고요. 이렇게 막 풀도 바뀌었고요. 레드 존, 이제 사녹 맵에서도 일 페이지. 이거 레드 존이 어, 지역 및 구조물을 파괴한답니다. 예. 자, 일단 배그 켰고요. 좀 보겠습니다. 어, 그래픽 전체적으로 약간 연애절달까? 부트캠프에서 한번 실험 좀 해볼게요. 어, 그리고 부캠 옆에 물 웅덩이는 이렇게 바뀌었네요. 일단은 수류탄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수류탄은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수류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빨리빨리 해볼게요. 와, 잠깐만요. 방금 수류탄으로 계단이 부셔졌는데요? 이게 뭔가요? 아니, 계단이 부셔졌는데? 수류탄도 부셔지네요? 이거는 너무 센세이션인데? 여기서 더 부셔지나? 와, 이번에는 벽이 뚫렸어요. 아니, 그냥 수류탄으로 파괴가 되네. 봐봐. 바닥은 안 뚫리네. 약간 좀 벽이 좀 뚫리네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벽에 금간 건가? 와, 아니 이게 제가 봤을 때는요, 누적 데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수류탄이 한 세 번 던져야 아래가 깨졌거든요? 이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사녹에서 점착폭탄이 나오네요. 이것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많이 부셔지네. 판초도 계단 한번 부셔볼게요. 계단. 예? <laughs> 야, 이러면, 야, 이러면 옥상 어떻게 올라가? 야, 이거 완전 존버가 사라지겠는데요? 자, 여기 십 호 하고 뒤에서 한번 볼게요. 이게 배그지. <laughs> 자, 보세요, 님들. 이랬던 건물이 짜잔! <laughs> 이렇게 변했습니다. 와, 잠깐만요. 그러면은 이것도 부셔지나? 아, 이건 안 되네요. <laughs> 까비. 레드 존도 바뀌었거든요. 레드, 레드 존도 내려오는 게 보인대 이제. 자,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부트캠프가 레드 존에 박살이 됩니다. 예? <laughs> 이제부터 존버도 다 죽는 거야 이제. 이게 레드 존이야. 알겠어요? 그러면은 북캠이 가운데가 <laughs> 이게 북캠이에요. 예. 와, 아래로 떨어집니다. 예, 아래로 떨어집니다. 차량 폭파로 건물 부서지냐고요? 될 것 같긴 한데. 어? 안 부셔지는 것 같은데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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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그러면은 다른 다음 실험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실험. 어? 아니, 위에 있는 사람 피 다, 피 다 안 달았대. 위에 있는 사람. 아래에 있는 사람은 점착폭탄으로 죽었는데? 어, 어, 안 깔린다, 안 깔린다. 이 층까지 터쳐지는 것 같은데? 와! <laughs> 일 층 뼈대를 보시면 그냥 아예 건물이 무너져 버린다. 철창 안 부셔지겠지? 와, 철창 뭐야? 싹 다 부셔진다. 잠깐만. 와, 이런 건 안 되는 것 같던데? 아, 다리는 안 된다. 예, 다리는 안 됩니다. <laughs> 예. 어, 야, 땅 파진다. 야, 사녹도 땅 파지네. 여러분들, 이제 사녹도 땅이 파집니다. 바위 안 부셔집니다. 예, 바위 안 부셔집니다. 나무 한번 부셔보겠습니다. 나무. 아, 제가 봤을 때는 그 바닥만 뚫리지, 이렇게 론도처럼. 이것도 될걸요? 아, 요런 것들 딱 보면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. 요런 것도 아마 부셔질 거야. 예. 이런 나무는 될 것 같아요. 딱 봐도 이런 나무들은 될 것 같고, 원래 기존 나무들은 안 부셔지고요. 한 백팔십. 자, 가보겠습니다. 과연! 우와! 예?
아, 문화재 보호법 때문에 안 부셔지는 거야? 진짜 문화재 보호법 때문에 기스가 안 나는데요? 거의 하 기스. 아, 코끼리 안 부셔집니다. 예, 코끼리 안 부셔집니다. 아, 근데 여기 부셔집니다. 예, 여기는 부셔지네요. 예. 와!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. 씨포로 부셔지는데요? <laughs> 잠깐만요. 판초는 못 부시는데 판초는 약간 이게 좀 데미지마다 다른가 봐. 씨포로는 부셔지는데요, 다리가? 아, 하나로 안 돼. 하나, 둘, 어! 아, 여러분들 두 개면 됩니다. 두 개. 두 개면 되네. 자, 안 부셔. 여기, 여기는 안 부셔집니다. 예. 여기는 공구리 잘 쳤습니다. 예. 어느 정도 메커니즘 파악한 것 같습니다. 예. 언제 다 부시냐? <laughs> 와! 통째로 사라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여섯 개 부시니까 다 사라집니다. 예. 이것도 그냥 딱 보면은, 예, 이렇게 이런 구조물이 돼버렸네. 아무튼 그러면 이제 실전 실전 들어갈까요? 속도도 느린 것 같은데. 아, 좀 느렸는데. 아, 몰라. 그냥 가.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른 법. 바이 소크라테스. 아무도 안 내렸는데? 북캠 부신다. 야, 북캠 부신다. 여기 부셔. 그렇지. 여기 부수고. <laughs> 일로와! 어딨어? 일로와! 나 장전하고 있었어. 아이씨. 아!
호!
이거 오히려 창고 내려가지고 전폭 먹고 북캠 존버하는 애들 잡는 그림이 더 웃길 것 같은데? 굳이 Y자를 갈 필요는 없을 듯? 봐봐. 아니, 아무도 안 내리잖아. 일로와. 뭐니? 나 왜 단발로 돼 있지? 여기 전폭 먹고 봐봐요. 야, 앞에 소리 났거든? 전폭 먹고 던진 다음에 기다렸다가 새끼, 이 새끼 떨어지면 이렇게. <laughs> 놀래가지고 저기 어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전폭 하나 더 먹고. 내가 봤을 때 전폭이 고트야. 자, 이제 발소리 잘 들으세요. 발소리가 중요합니다. 발소리 잘 들으세요. 여기 온다 누구. 자, 여기 누가 왔지? 위에 던져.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여기 위에 있는 사람이 떨어질 거야. 어디 갔어? <laughs> 여기 위에 있다. 아, 뭐야? 아, 어디 있었어? 올라이껌. 난가? 안 돼! 아, 아. 또 뭐 있어? 와, 얘 다 부시고 다닌다 지금 여기 밑에. 올라올 수 있냐? 컷! 와, 깜짝이야! 깜짝이야! 뭐야, 밑에 왜 뚫려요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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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뚫려 있어요? <laughs> 왜 뚫려, 밑에 왜 뚫려 있어요? <laughs> 뭐 뿌린 거지? 여기 벽 부시자. 그렇지. 여기가 북캠이야, 이씨. 뭐야, 이씨. 아, 씨포. 아, 미쳐버리겠다. 미쳐버리겠다, 게임. 아, 아, 올라가겠지, 계단으로. 아, 아, 안 죽겠지? 안 죽겠어. 안, 안, 안 죽겠. 아, 아, 아.
너 여기 올라오면 점프해야 돼. 아, 씨발. 여기 오면 나랑 주먹 싸움인데? 괜찮? Sit down! Sit down! 아, 총 먹었어, 총 먹었어.
가흑회.
방금 발소리 들리지 않았음? 그래, 배그는 배그는 들리지 않았음 하면 있어. 그래, 배그는 들리지 않았음 하면 있어. 또 있네? 아, 씨. 아, 잘못 눌렀다. 죽겠는데? 피쳤어, 피쳤어. 와, 근데 확실히 근데 smg 확실히 높은 버프인데? 야, 이거 레이저 사이트 달고 그냥 때리면은 확실히 버프다 이거. 여기서 견착 쏴볼까? 와, 미쳤다. 와, 견착 너무 좋아졌는데? 응, 예팔 아래 있는 거 잡아주세요. 아우, 졸라게 싸다네 진짜.
야씨, 견착 견착 개사기 됐는데요? smg 견착 이거 맞습니까? 레이저 사태 살면 개사기입니다. 이 거리가 아니 이 거리를 알룰랄릴랄로? 아니 이 거리가 견착으로 잡아야 된다고요? 너프 먹긴 할 것 같아요. 그래 난 죽었어 이제. 안돼! 안돼 나요. 그대 사랑하며 사랑하면 안 돼요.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사랑하면 돼요. 아, 씨, 아유. 아오!
One, two, 주키니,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, 람지, 람지, 다람쥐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